상상만 해도 엉뚱하고 신나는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바로 만약 중력이 갑자기 삼 배가 된다면 이야기예요. 중력, 그게 뭐냐고요? 음. 우리를 땅에 붙어있게 해주는 보이지 않는 힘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마치 자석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말이야, 이 중력이 갑자기 삼 배나 세진다면 우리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 자, 상상해봐요. 뿅! 하고 중력이 세지면 우리 몸은 마치 무거운 솜뭉치가 된 것처럼 옴짝달싹 못할 거예요. 걷는 건 거의 불가능하고 겨우 기어다니거나 아예 땅에 붙어서 꼼짝 못할지도 몰라요. 친구 손을 잡으려고 해도 손이 너무 무거워서 번쩍 들 수가 없어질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주변의 물건들은 어떻게 될까요? 어휴, 상상만 해도 아찔해. 컵은 깨지고 공은 납작해지고 높은 건물은 으악, 무너질지도 몰라. 하늘을 나는 새들은 어쩌면 땅으로 쿵 하고 떨어질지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에겐 멋진 상상력이 있잖아. 만약 그런 일이 생긴다면 우리는 더 튼튼한 몸을 만들어야 할 거야. 마치 슈퍼 히어로처럼 말이야. 그리고 아주 튼튼한 집을 짓고 무거운 물건도 거뜬히 들 수 있는 특별한 기술을 개발해야겠죠? 중력이 세진 세상은 불편하고 위험하겠지만 분명 재미있는 일도 생길 거예요. 예를 들어 아주 작은 키로 태어나는 아기들이 많아질지도 몰라요. 아니면 아주 튼튼한 근육을 가진 사람들이 나타날지도. 아, 혹시 우리 모두 슈퍼 히어로가 될지도 몰라요. 자, 오늘 우리는 중력이 삼 배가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상상해봤어요. 어때? 정말 신나죠? 상상력은 우리를 어디든 데려다 줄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겠죠?